2025년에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5가지 별자리 황소자리 4월 20일, 5월 20일. 현실적이고 돈에 대한 감각이 뛰어난 황소자리는 2025년에 안정적인 수익과 투자운이 크게 들어옵니다. 처녀자리 8월 23일, 9월 22일. 세심하고 노력파인 처녀자리는 그동안의 성실함이 금전운으로 보상받는 해가 됩니다. 염소자리 12월 22일, 1월 19일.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염소자리는 장기적인 목표를 통해 재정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게자리 6월 21일, 7월 22일. 가족과 관련된 운이 강해지는 한 해. 뜻밖의 유산, 재산 증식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전갈자리 10월 23일, 11월 21일. 숨겨진 능력과 직감이 강화되며 새로운 수입원과 승진, 보너스의 기회가 많아집니다. 여러분은 여기에 포함되셨나요? 당신의 별자리는 어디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